오케이 구글, 거실 등 꺼.
네, 거실 등의 전원을 끕니다.
오케이 구글, 스크린 등 켜.
네, 스크린 등의 전원을 켭니다.
오케이 구글, 베란다 등 켜.
네, 베란다 등의 전원을 켭니다.
오케이 구글, 베란다 등 꺼.
네, 베란다 등의 전원을 끕니다.
오케이 구글, 장식장 켜.
네, 장식장의 전원을 켭니다.
오케이 구글, 주방 등 켜.
네, 주방 등의 전원을 켭니다.
오케이 구글, 어둡게 실행.
네, 어둡게 활성화를 실행합니다.
오케이 구글, 환하게 실행.
네, 환하게 활성화를 실행합니다.
오케이 구글, 모든 전등 꺼 실행.
네, 모든 전등 꺼 활성화를 실행합니다.
오케이 구글, 장식장 꺼.
네, 장식장의 전원을 끕니다.
오케이 구글, 거실 등 켜.
네, 거실 등의 전원을 켭니다.